망치 집게. 아, 여기가 좀 진짜 의심스럽긴 하네. 이쪽으로 왔던 것이 이쪽으로 살짝 내려오면서 안쪽으로 타들어가면서 물이 샜다는 가정을 해본다. 자, 아까 보면 이게 T자였던 그 부분이 지금 이렇게 일자로, 여기서 혹시나 뭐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거를 그냥 때려 눕혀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30mm 바가 이런 식으로 생겼죠. 현재 이렇게 됐고, 네, 뭐 물마금 처리가 좀 미흡했을까봐 그래서 한번 제가 좀 이렇게 오려가지고 속에 손가락을 넣어보니까 그쪽에는 물이 흐른 자국은 없어요. 일단은 없어. 손에 물이 안 묻어나와. 그리고 안에서 코킹이 느껴져. 그랬다는 거는 안에 물마금 처리는 잘 돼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어디냐? 그러면 이 높은 지붕이 아니고 밑인 거야. 아까 처음에 말했던 대로 그 우리 거 스타트한 그 패널 속이 나중에 한 지붕 안쪽으로 이제 물이 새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그거를 먼저 시공을 해볼게요. 일단 코킹이라고 한다면 대부분 생각하시는 게 뭐 외장재 뭐 실리콘을 써야 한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좀 생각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막 뭐 완전히 노출 부위는 그 외장용 실리콘을 쓰는 게 맞죠, 그죠? 근데 빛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고 그리고 좀 빨리 굳어야 되는 그런 실리콘이다 라고 하면 저는 대표적으로 그 외장재 실리콘은 그 792 쓰잖아요. 792 넘버. 근데 저는 뭐 완전 노출하는 데는 거기다 쓰고, 또 나머지는 그냥 808 씁니다. 그게 808 같은 경우는 그게 뭐 유리에도 쓰고 뭐 금속에도 쓰고, 대신 뭐 장단점이 있는데 그 신축성에 대해서는 조금 좀 약하고, 대신 빨리 굳고, 견고하게 빨리 굳는다, 뭐 이런 뭐 내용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건축 외장재 실리콘 같은 경우야 만약에 여기가 뭐 동판이나 아니면은 티타늄 징크나 그러니까 오리지널 징크나 이런 걸 쓰고 수축 위험이 많은 자재였다면은 아마 제가 외장재 실리콘을 썼겠죠. 근데 여기는 강판이고 또 수축 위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일반 실리콘을 써도 뭐 무방하다. 유리, 금속 이쪽으로 이제 용도에 맞는 그 실리콘을 전 주로 씁니다. 그래서 수축이음이 아주 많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뭐 그 직사광선의 노출이 아주 많이 받는다, 그럴 때는 이제 외장재 실리콘을 써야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그냥 저는 일반 실리콘 또 주로주로 써요. 뭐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뭐 제가 다 옳다는 건 아닙니다. 저는 경험에 빗대서 그것도 나쁘지 않았다, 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꼭 이렇게 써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 스타일이라는 거. 자, 그래서 한번 이제 실리콘을 바르는데, 자, 실리콘 바르려면 일단 실리콘 바르는 곳에 일단 이물질을 제거를 해야겠죠. 이물질 제거해 볼게요. 여기다가 이제 실리콘을 바를 거라서, 자, 이렇게 청소를 해줍니다. 청소를 해주고, 여기 보시면 다 떠 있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 다 이렇게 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속에서도 떨어져 있다는 거지. 제 가정은 그래요. 그래서 저쪽 위에서 창문 구석지에서 흐른 게 이 판으로 내려와서 속으로 샌 것이 저쪽으로 샌다. 저쪽으로 새는 거다. 그런 가정이죠, 저는. 코킹이 싸져 있네, 여기는. 여기는 코킹이 다 싸져 있어가지고, 여기 안 싸져 있는 부분만 해서 시공을 해보도록 할게요.
구찌를 뭐 지금 자른 건 아니지만 기존에 있던 구찌 이렇게 돼 있어요. 어디에? 이렇게 해야 잘 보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크게 따져 있어요. 그리고 또 지붕은 무조건 우리 명언에 의하여 의거하여 문 떼면 3년, 안 문 떼면 1년이다. 알겠죠? 문 떼면 3년, <laughs> 안 문 떼면 1년. 오케이? 일단은 이쪽에 그 코킹 처리를 좀 해줄게요. 자, 이 부재 문댈 때는 진짜 꽉 눌러요. 꽉 눌러야 돼. 그래야지 이게 붙어요.
You go and can without remorse in your head,
꽉 눌러서, 꽉 눌러서 칠해줘야 됩니다.
but in my head, you are the best.
사실 외장은 미적 감각 그런 거 필요 없잖아요.
To the world,
그래서 꽉 눌러서 시공을 해줍니다.
my love, you beg me to
일단 의심 가는 부분은 처리를 해줘야 되니까.
I don't know, I'm fine without you.
일단 뭐 하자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바릅니다. 바른다. 많이 좀 미흡하다 생각하는 곳은 무조건 더 바릅니다. 많이 문댈수록 오래 가요. 그러니까 이 우리 거 패널하고 좀 오래 붙을 수 있도록 많이 문대줍니다. 오랫동안 붙어 있어라 그러면서 하부에 코킹 처리했고, 그리고 아까 요 부분 원래 이런 식으로 돼 있었는데 그걸 접어서 다시 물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도록 처리를 했어요. 혹시나 모를 이쪽에서 물이 유입되거나 아니면 이쪽에서 위에서 물이 유입됐을 때 안쪽을 타고 이렇게 넘어가 갖고 파이프 타고 쭉 내려가서 저쪽으로 새지 않는가라는 그런 가설에 의해서 시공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뭐 미흡하다고 생각한 그런 가정의 부분들, 그리고 또 뭐 물받이를 나중에 설치를 했는데 그건 좀 미흡한 부분인데, 제 시공에 미흡한 부분인데, 아무튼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그냥 처리는 했어요. 물론 실리콘 한번 찌끄고 말았지만, 물론 이렇게 실리콘 한번 찌끄고 말았지만 좀 창피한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뭐 했다. 아유, 죄송합니다. 창피합니다. 부끄럽습니다. 이 옆에 있는 건물 자체가 그 새로 지은 건물이거든요. 근데 그거랑 합치다 보니까 거기에서 나오는 이 조인트 부분이나 이 마감 부분이 그렇게 제 마음처럼 녹록치 않게 이제 진행을 했어요. 근데 그 부분에서 지금 그 원래 있던 지붕과 나중에 만난 지붕이 이제 만나면서 이제 거기서 나오는 이제 누수 현상에 대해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laughs>